가성비 요리 재료 소개 영상입니다. 튀김, 부침, 고춧가루, 묵 등 다양한 재료들을 활용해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보세요. 5위입니다. 뫼루니식품 노랑빛 물결 파우더 5kg 특별 할인가 18,750원에 만나보세요. 27% 할인된 가격으로 26,000원 상당의 가루, 분말류를 득템할 기회. 맛있는 요리에 활용해보세요. 4위입니다. 바삭함이 살아있는 해표 튀김가루 1kg 2,720원으로 맛있는 튀김 요리를 즐겨보세요. 간편하게 요리의 즐거움을 더해줄 거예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백설 우리밀 부침가루 500g 5% 할인된 3,680원에 만나보세요. 부드럽고 맛있는 부침 요리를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장바구니에 담아보세요. 2위입니다. 싱그러운 햇살을 가득 담은 일년래래 햇살담은 중국산 고춧가루 지금 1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신선하고 매콤한 풍미로 요리의 맛을 한층 끌어올려보세요. 1kg 넉넉한 용량으로 오래도록 즐길 수 있답니다. 1위입니다. 올방개의 건강함을 담은 묵 재료, 올방개묵가루 15% 할인된 가격으로 쫄깃하고 맛있는 묵을 만들어보세요. 넉넉한 1kg 2개 구성으로.